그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해오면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광고 필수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지난 이 년 동안 광고를 운영하다 보니 이젠 광고 셋팅하는 것쯤은 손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처음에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셋팅하는 방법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광고를 하고 싶으면 신문이나 티비 광고를 하면 됐었습니다. 이는 대기업들 또는 돈 많은 기업들의 거의 전유물에 가까웠고, 동네 기업이나 작은 중소형 기업들은 미디어를 활용한 광고를 집행하기가 너무나 진입장벽이 높았죠. 제가 전 직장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대형 프로그램 중간 광고는 이에서 삼억을 투입해야 광고 한 슬롯을 가져갈 수 있었으니 말 다 했죠 뭐. 작은 회사들은 정말 입소문이 나지 않으면 내 브랜드, 제품을 알리기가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미디어가 확장하면서 광고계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적은 돈으로도 내 광고에 잘 먹힐 만한 사람들을 쉽게 찾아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된 것일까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에서 나오는 빅브라더라는 두 눈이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알고리즘이라는 이름으로 대체되었고, 이 알고리즘 때문에 광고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그들에게 자세히 알려주게 됩니다. 실제로 가입할 때 이름, 나이, 결혼 여부 등등을 기입하게 되어 있고, 어플을 매일 사용할 때마다 내가 팔로우하는 계정, 좋아요를 누른 컨텐츠를 분석하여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고 저장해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고가 훨씬 더 효율적이게 됩니다. 자취 중이며 직장인이면서도 여행에 관심 많은 사람에게 내 광고를 노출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핀셋으로 꼬집어서 광고를 하는 겁니다. 즉, 적은 돈으로도 내 광고에 반응할 만한 사람을 찾는 기회비용이 극단적으로 효율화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 한 잔의 커피 값으로도 효율적인 광고를 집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왼쪽 부분에서 광고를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광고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진행하시고자 하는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아무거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This is for dog, 이 강아지를 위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거고요. 애완용품을 판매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게 되면은 광고를 만들 수 있는 화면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광고를 초기에 시작하는 관리자 화면이고요. 왼쪽 하단 부분에 광고 관리자로 이동이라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어, 조금 더 세밀하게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 화면으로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선 만들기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만들기를 누르면 크게 세 가지의 목표에 맞는 광고 목표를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지도, 관심 유도, 전환, 이 세 가지 목표가 있고요. 우선 하나씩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지도는 브랜드를 위한 광고 목표인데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것이 브랜드의 개념이라면 해당 목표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만들게 되었던 페이스북 페이지와 같이 애완용품 전문 브랜드인 This is for Dog이라는 브랜드를 내가 운영 중이고 브랜드의 철학과 판매하는 제품들을 홍보하는 거라면 브랜드 인지도 또는 도달로 캠페인 목표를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이 관심 유도인데요. 관심 유도가 아마 많은 판매하시는 셀러분들이 이 중 하나의 목표로 진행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설명을 하자면 특정한 랜딩 페이지로 사람들을 넘기고자 할 경우에는 트래픽을, 올리는 게시글에 대한 사람들의 참여를 높이고자 할 경우에는 참여를, 앱 설치를 유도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앱 설치를, 그리고 내가 동영상 소재가 있어서 동영상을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동영상 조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한 내가 운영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지금 당장 판매까지는 아니지만 잠재적인 고객의 리스트를 확보하겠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잠재 고객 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이스북 메신저 등에서 해당 광고를 노출하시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메시지로 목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추천드리는 것은 내가 특정한 상품을 이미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의 이미지를 보고 사람들이 구매 욕구가 생기는 상품이라고 하신다라면은 트래픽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니면 제품 자체가 굉장히 독특해서 이야기거리가 되는 제품이라면 참여를 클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동영상이 있으시다면 동영상 조회 횟수를 늘림으로써 해당 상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여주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환에서 보셔야 될 것은 크게 하나인데요. 이 전환이라는 것은 구매 또는 장바구니에 넣기 등 전환이 가능성의 큰 타겟에게 광고를 노출시켜 주는 것인데요. 이는 페이스북 픽셀이라는 것이 내 사이트에 설치되어 있고 내 사이트에 유입되는 타겟들의 정보를 이 픽셀에 모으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은 목표입니다.
이 페이스북 픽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컨텐츠 하나로 뽑아도 모자랄 것 같아서 우선 이 픽셀에 대한 설명은 차후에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트래픽 목표를 선택할 거고요. 다음을 계속 눌러주겠습니다. 목표를 선택하고 나서 캠페인 이름도 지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에 내려오셔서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진입되시는 구간은 광고 세트이고, 이 광고 세트에서 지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광고 예산과 어디에 광고를 노출시킬지를 정하는 구간입니다. 이 역시 세트 이름도 지정해 주겠습니다. 예산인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일 예산과 총 예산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들을 하셔도 사실 결과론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내가 광고하고자 하는 컨텐츠가 특정 시간대에 많은 사람들이 보길 원한다라면 총 예산으로 바꿔주시고요. 옵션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 수정, 일정에 따라 게재를 클릭하셔서 해당 광고 타겟들이 가장 많이 보는 시간대에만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해당 시간대에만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타겟 설정인데요. 우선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광고가 어떤 소비자에게 노출되면 좋을지 상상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밀하게 연령, 성별, 상세 타겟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판매하는 제품이 애견 간식인 경우에는 상세 타겟팅에서 강아지라는 것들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외를 클릭하셔서 고양이에 대한 간식은 사람들에게 노출시키지 않겠다라는 마음이시라면은 명확하게 나는 강아지 간식을 원하는 소비자에게만 내 광고를 노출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적어도 강아지에 대해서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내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광고비 낭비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노출 위치 같은 경우에는 자동 노출 위치로 설정하시는 경우에는 페이스북 전체 채널에 노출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인스타그램에만 노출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체크를 해제를 하셔서 인스타그램에만 노출시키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을 클릭하시고요. 마지막 부분은 실제 광고 소재를 넣는 구간입니다. 인스타그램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당연히 계정 연결 버튼을 클릭하셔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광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이미지나 동영상들을 추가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면 해당 부분에서 기존 게시물을 사용해서 광고를 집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문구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넣어주시는 거죠. 제목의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이 넘어가야 할 웹사이트 주소를 웹사이트 유알엘이라는 부분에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측 부분에서 미리 보기에서 내 광고가 어떤 형태로 노출될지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광고 세팅 끝난 것 같고요. 동의하고 게시를 눌러주시면 이런 형태로 결제 수단을 추가할 수 있는 항목이 등장하게 되고요. 어, 신용카드 결제하시는 경우에는 다음을 클릭하셔서 신용카드 정보를 넣으신 다음 저장을 눌러주시면 모든 광고가 완벽하게 세팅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